찍다가도 전화 받을 수 있어요. 다시 동영상 제가요 전화 받느냐고 동영상이 꺼졌나 봐요. 다시 켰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제 옆모습. 저는요 아까요 먼저 와서 소원 빌고요, 사배 인사드리고 다시 내려가서 이제 준비해갖고 동영상을 다시 이렇게 찍으러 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많은 분들이 이제 막 몰려와서 이렇게 소원도 빌고 여기 빌고 합니다. 이렇게 소원석이 반짝반짝반짝 세상에 지금 제 사진에는 이게 동영상에 모르겠는데요. 제 눈에는요 막 빛이 나고 반짝반짝하고 유리알같이 그렇습니다. 우리 시인님께서 다 말씀 설명하셨는데 김장훈 화요 대담에서 막 말씀하시는데 저는 듣고도 자꾸 잊어버려요. 이렇게 신비스럽고 이렇게 와, 우리 시인님이 저기 솥불처럼 면류관을 쓰시고 우리 모든 백성들을 바라보시는 그 모습이라고 시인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제 설명을 잘 못 드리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제 밑에는 소원 이렇게 하늘궁 백궁 소원석, 하늘궁 백궁 소원석, 백궁 천국에서 왔습니다 라고 이렇게 여기 다 써 있고요. 이제 여기다가는 하늘궁 백궁 소원석에 이렇게 이제 불전 놓고 이제 거기다가 소원 비용 놓고 비는 이제 절하면서 소원을 비는 장소입니다. 와, 이제 우리 시님은 초종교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슈퍼가 있고 큰 대형마트가 있고 그렇죠. 동네는 조그만 이렇게 구멍가게도 옛날에 있었죠. 지금은 이제 편의점이 바뀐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물건이 필요하면 사러 가죠. 그런데 그거는 다 이렇게 중간 상인들에게 걸쳐서 오는 거를 사게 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제 교회 다니고 성당 다니고 불교도 믿어봤고 또 무속인도 또 알아봤고 모든 다 각자 자기 믿음이 있는 것처럼 저는 많은 공부 이제 신앙으로 많이 교회, 성당, 불교, 토속신앙, 이제 무속인, 또 신공이라고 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거, 또 뭐 대순진리 증산도 이렇게 다 공부를 시키더라고요, 저에게. 근데 이제 그런 거 할 적마다 많이 힘들고 가시방석이고 그런 길을 갈 적마다 그분들을 알게 됐고 그분들이 얼마나 힘든지 알게 됐고 이제 이런 걸 다 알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이게 영적인 신앙을 갈망을 하다 보면 자꾸 무언가를 찾아요. 이제 그런 중간 역할을 하는 분들을 알게 돼서 저도 이제 공부를 하고 했는데 정말 아는 동생을 통해서 시인님의 유튜브를 보게 됐습니다. 유튜브를 이렇게 검색하면서 <gasps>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시인님을 한 달 동안 유튜브를 보고 내가 이분 꼭 용기가 막 생기더라고요. 아련을 해야 되겠다. 허경영 유튜브를 보고 뵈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가져서 보니까 강연 도중에 밑에 자막이 떴더라고요. 피카디리 극장, 종로 상가 피카디리 극장 6층에서 강연을, 토요 강연을 하신다고 이제 그게 이제 문구가 떴길래 그때 당시는 2018년도입니다. 가서 여름은 지났고 신임 아련하면서 제가 그동안에 쌓이고 모든 그런 업장을 한 방에 신임이 싹 걷어주셨어요. <laughs> 저는 그걸 이제 알지요. 어깨 무거운 짐, 뭐 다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모든 거. 그러니까 어머 안녕, 어머 너 이쁘다, 너 새 이름이 뭐냐? 이제 그렇게 너무 신님께 신이 강연을 듣고 신이 아련하면서 모든 걸 다 이렇게 업장을 씻고부터는, 그러니까 사람이 목욕하고 나면 개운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막 그냥 궁금하면 신님께 오고, 궁금하면 허경영 부르고, 또 만약에 이제 어디 부딪히거나 좀 부딪혀서 상처 아프다 그러면 그냥 신님 스티커 탁 붙이고 <laughs> 그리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신님 뵙는 재미 아련하고 강연 듣고, 이게 직거래예요. 그냥 직접 거래하는 거예요. 직접. 우리는 뭐 중간에 여기저기 걸치는 게 아니라 그냥 직접 하늘 천신님을 뵈러 오는 거예요. 이러니 이렇게 기쁠 수가 있습니까? 제가 이런 얘기하면 나 미쳤다고 그래 사람들이. <laughs> 근데 저 그런 거 관여치 않아요. 나만 좋고, 또 그들이 지금은 이해를 못하지만은 언젠가는 알 일이 와요. 다 알 거예요. 그때는 정말 우리 신님, 어휴, 처음에는 많이 그 신님을 알리려고 천방지축처럼 그냥 막 알리고 막 했는데, 그게 누구만 보면, 사실은 제가요, 댄스 연구소를 하고 있었어요. 댄스 연구소. 댄스 연구소가 뭐냐면 <laughs> 건강 댄스. 이제 그걸 한 35년을 했지요. 그 몸이 힘들고 아픈 몸으로 가리킬래니까 버겁잖아요. 신님을 아련하면서 기운을 받아가지고 이제 가리키고 그랬었죠. 그러다가 바쁜 일이 생겨서 지금 쉬고 있고, 지금 이제 하늘궁 영성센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김윤주가 김포 하늘궁 영성센터 전화번호는 010-9322-5906. 하늘궁 영성센터 단장 김윤주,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문의 주시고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궁금한 거 물으시면 말씀을 드리고 하늘궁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허경영 시인님 유튜브 꼭 검색하시고 광명을 찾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좋은 행운을 찾으러 우리 시인님 강연 듣고 하늘궁 장흥 석현리 204번지로 오셔서 신님 아련하시고 행복 찾으세요. 행복. 가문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축복, 백국명패, 사업천사, 가정의 불화 뭐 이런 거 축복받으면 확 달라져요. 그리고 우리를 만들어주신 천신 허경영 신님께서 우리 국민들 다 사랑, 전 세계를 사랑하고 엄청 큰 복을 주십니다. 행복한, 이제 저기 보세요. 멋이 저렇게 사진 있잖아요. 이렇게 보세요. 김지연님인가? 김윤진님인가? 역시 가서 카메라맨은 달라. <laughs> 카메라맨은 다르죠. 예, 우리 김윤진님인가 봐요. 저분은 김윤지, 저는 김윤주. 헷갈리죠. 이렇게 다 열심히 각자 나름대로 우리 허경영 시인님을 알리기 위한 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